Next time Brawl Stars is done. 오케이? 오케이. 마이크 키고 말했네. 싸발. 오케이, let's get it. Everybody, let's get it. 오늘은 오버워치 뭐 끊기고 그런 거 잘 없죠? 최근에 막 오버워치 끊긴다 그래가지고 신경 되게 많이 쓰였는데. 아, 뭐야? 아. 근데 님들 그거 아세요? 저 겐지 3.1이에요. 저 은근 잘한다니깐요? 아! 왜죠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이걸 이렇게 힘들게 밀어? 와. 아, 그냥 저런 팀게임 하면 안 되나봐요. 그냥 그룹 찾기 하라고요? 어떻게 해요? 7골 빡겜 성인만? 바이오! 나쁘지 않네. 가자.
핸드폰.
오, 나이스. 너 거기서 죽으면 새끼 안 돼! 오케이.
아, 좋아. 아, 뭐해?
뭐해, 새끼들아! 용검 뭔데!
아, 뭐 얼마나 잘라줘야 돼?
새끼 하나도 못 잘랐잖아, 이씨.
한 마리 잘랐어.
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, 이씨. 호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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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구. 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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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어, 망했다. 망치. 쟤 뭐해? 아, 지렸다. 너무 잘하는데 그냥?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 오케이. 너 그거 입으로 해야 돼? <laughs> 나이스. 입딜 오지네 그냥. 야, 이거 막아야 돼. 니가 막아야 돼. 나이스 나이스. 쉽네. 야, 맥 나갔다가 죽지 말고. 아프지 말고. 야, 이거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우클릭 따닥 하면은 해줘. 잡아야 돼 니가. 알겠지? 뭔 말인지. 까비.
뭐야?
뭐해?
아니 넘어간 줄 알았어. 미안. 야, 너 총구 앞에 나와.
빠바바바바바.
뒤로 살짝 가봐. 뒤로 가라고 이 새끼야.
뒤돈다, 뒤돈다.
뒤 하나 돌았대. 이거 맥이 잡으러 가.
야, 왜 다 어그로 끌려? 가면 안 돼요.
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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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왜 다가 왜 다가.
1, 1, 잡아.
야, 뒤에 뭐 하나 있는데? 오케이. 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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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어, 잘못 박았다. 몸으로 막아줄게. 몸으로. 뭐야 이 새끼는. 어, 까비. 바스티온이 못했다.
아, 잡아. 어허. 세 번 썼다, 개꿀.
아니야.